안녕하세요, 네티즌 여러분, 대한민국의 네티즌 여러분, 여기는 충청남도 서산시 가로림만의 중왕리와 왕산포구에 있는 트레킹 해안 산책로입니다. 바닷물이 아주 적당히 들어오고 미세먼지도 없는 깔끔한 날씨에 봄 햇볕이 아주 따뜻한 이 저녁 오후 다섯 시 반쯤, 오늘은 이천십구 년 예, 삼월 십일일인 것 같습니다. 아, 목재 트레킹 센터가 트레, 트레킹 길이 조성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마치 무슨 해수욕장 같이 보이지 않습니까? 아, 여름에 여기 텐트 하나 치고 바닷물이 조금 들어왔을 때 손과 발, 몸을 적시면 한여름의 무더위가 완전히 사라질 것 같지 않나요? 예, 여기는 어디냐고요? 충청남도 서산시 성현면 예, 중왕리 예, 왕산포구, 그다음에 중왕리 포구, 새로이 조성된 목재 트레킹 해안 산책길입니다. 아, 이거 조성하느라고 상당히 애를 많이 쓰셨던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또 이, 어, 갯바위 섬을 지나서 한번 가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